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팔 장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얻어내느니라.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얻어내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이는 사람이 산 곳에서 멀리 떠나 동굴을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대로 사람이 사는 곳에 이르리라 하였느니라.
이는 사람이 산 곳에서 멀리 떠나 동굴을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사람이 곳에 이르리라고 하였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도리를 청옥이 있고 사람도 있으니
그 도리를 청옥이 사람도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영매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느니라.
영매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고 사자도 그거를 지나가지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레를 부어서 각 동굴을 동으로 만들어
반석에 수레를 쳐서 각 동굴을 만들어
누수를 막아 스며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있는 곳은 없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있는 곳은 없느니라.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그 보물이 이르기를 내 손에 있지 아니하다.
그 보물이 이르기를 내 손에 있지 아니하다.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고기를 인하여 귀한 청옥은 아무리 해도 그 값을 못하고.
고기를 인하여 귀한 청옥은 아무리 그 값을 당하지 못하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보석으로도 볼 수 없나니 사람보다 귀하다.
진주와 보석으로도 지혜의 값은 사람보다 귀하다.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있는 곳은 없느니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있는 곳은 없느니라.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열매가 선하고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부르심을 보라 하니라.
열매가 선하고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부르심을 보라 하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이내 내리는 것을 정하시고 그 길과 우리의 법칙을 만드셨으며
이 내리는 것을 정하시고 우리의 길과 우리의 법칙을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욥기 이십칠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말씀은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에서는 친구들과의 변론이 마쳐진 상태에서 욥기의 등장인물과는 관계없는 욥기 저자의 지혜에 대한 찬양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욥기의 저자는 왜 여기서 갑자기 지혜에 대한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저자가 욥과 친구들의 논쟁이 마감된 시점에서 지혜의 문제를 정리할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욥과 그의 세 친구들은 거듭된 변론 과정에서 지혜의 성격과 기원에 대하여 논쟁하였습니다. 즉 욥의 친구들은 지혜 전승에 근거하여 욥에게 지혜를 가르치겠다고 주장한 반면 욥은 친구들에게는 지혜가 없다고 논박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욥은 자신의 경험과 통찰에 근거하여 자신의 친구들에 비하여 지혜가 탁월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욥이나 친구들 모두 지혜에 있어서 그 한계가 뚜렷하였습니다. 그들은 지혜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했고 그들이 지혜라고 말한 것들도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비롯된 진리의 한 부분에 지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러한 한계가 뚜렷한 지혜에서 비롯된 그들의 변론은 매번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되었으며 이처럼 무의미하게 계속되던 변론과 논박은 아무런 결론도 없이 일단락, 일단락 되었습니다. 이에 저자는 이쯤에서 지혜에 대한 찬양을 삽입하여 지혜 문제를 정리하고 진정한 지혜의 가치와 그러한 지혜는 어디에서 기원하는지를 제시하고자 한 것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땅속의 보화를 찾으려는 인간의 불굴의 노력에 대하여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인간의 자기 신념에 근거한 집념과 열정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강암이나 석영 같은 견고하고 단단한 암석조차 보화를 찾으려는 인간의 집념과 열정 앞에서 결코 큰 문제가 되지 못했습니다. 앞에 놓여진 거대한 산맥조차 큰 문제가 되지 못했습니다. 때로 강과 바다도 바람과 폭풍도 인간의 집념과 열정 앞에 무의미한 존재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입니까? 자연 앞에서 얼마나 무기력한 존재들입니까? 그런 인간들이 이룩한 이 거대한 결과물들은, 결과물들을 우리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한 가지 중요한 영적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비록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장애물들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집념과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면 그 모든 장애물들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보잘것없는 인간의 자기 신념에 근거한 집념과 열정조차 산을 넘기고 바위를 깨트리는데 무한한 능력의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일하고 수고한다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달라지겠습니까? 이어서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서는 지혜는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초월적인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저자는 지혜의 출처에 대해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이 질문은 그가 지금까지 사람들이 보화를 얻는 과정을 말한 이유가 무엇인지 알게 해줍니다. 그것은 인간의 방법, 인간의 노력으로는 참 지혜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들은 비록 매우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노력하면 전혀 얻지 못할 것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라는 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참 지혜는 인간의 노력으로는 결코 닿을 수 없는 하늘보다 높고 음부보다 깊은 절대자로부터 말미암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 세상의 보화들과 참 지혜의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 지혜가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다는 사실은 참 지혜를 얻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참 지혜를 얻기 원한다면 참 지혜의 소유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를 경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에서는 지혜가 세상의 어떤 보화도 비교할 수 없는 우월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본문은 전승과 통찰 그리고 경험 등에 근거하여 자신들의 지혜를 내세우며 서로 지혜를 가르치겠다고 하고 상대방을 함부로 정죄한 욥과 세 친구들의 어리석음을 잘 드러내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에서는 지혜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음을 대, 찾을 수 있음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저자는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것은 어디인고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것으로 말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는 십이 절의 반복으로서 여기서는 지혜의 근원을 말하기 위한 정지 작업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자는 일단 이 의문 제기에 대하여 지혜가 삶과 죽음으로부터도 가리워졌다는 사실을 말하므로 지혜는 인간의 노력이나 이 세상으로, 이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침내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라는 위대한 선언을 선포하였습니다. 즉 하나님만이 지혜의 원천을 아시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그 지혜를 얻는 방법을 가르쳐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 선언이 진실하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 곧 땅끝까지 감찰하심, 바람의 무게를 정하심, 물의 분량을 정하심, 비 내리는 법칙을, 법칙을 정하심, 그리고 비구름의 길과 우의 법칙을 만드심 등을 신뢰로 들어 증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말씀에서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는 신적 선언을 인용함으로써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를 얻는 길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러한 본문은 결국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즉 신정론적 모순 상황에 직면하여 인간의 한계를 절감하고 있는 욥이나 그의 세 친구들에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자신의 경험이나 통찰 또는 습득된 지혜만으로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고 여기고 나타난 현상만, 다 알 수 있다고 여기고 나타난 현상만으로 어떤 사실을 판단하고 결론을 내리는 것이 얼마나 우물안 개구리식의 우를 범하는 것인지도 잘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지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진 지식이나 경험을 앞세워 내 인생의 길을 열어가려고 하기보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말씀을 가까이하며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혜의 근원이신 주님을 언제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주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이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 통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창립 백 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교회를 세워가며 다음 선교 백 년을 준비하는 창현재단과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연로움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 또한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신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아버지 하나님 늘 새로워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 마음의 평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은 더욱더 아버지 굳건해질 수 있도록 귀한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 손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미래의 주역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굳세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들에게 주신 각자의 꿈과 비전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들을 기도하며 준비해 가게 될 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그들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꿈꾸고 소망하는 것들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응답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자녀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구별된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